돼서 그러신지 약간 두툼한 흑자입니다. 그래서 이분도 리팟을 한 번 더 시술할 가능성이 있는데요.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리팟을 재시술할 경우에 추가 비용을 더 받지는 않습니다. 뭐 일종의 시술 책임제라고 할 수 있죠. 제가 맡았으면 경과가 보일 때까지 재시술도 해드리고 경과를 봐드립니다. 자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변에 대고요. 자, 따끔. 끝. 너무 금방 끝났죠? <laughs> 놀라셨어, 이분 지금. 눈 동그랗게 뜨셨어요, 지금. 리팟 재생주사입니다. 자, 따끔. 끝.